114번 A3승 더하기 B3승 더하기 C3승 마이너스 AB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BC의 B 플러스 C 마이너스 CA의 C 플러스 A 더하기 2ABC입니다. 인수분해 하세요 이 말이네. 어떻게 할까요? 일단은 너무 복잡하니까 한 문자 기준으로 정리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맞죠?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 문자 기준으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걔가 3차식이면 한 문자로 정리해도 약간 좀 감당이 안 되는, 맞죠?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러면은 일단 그것도 생각은 하고 다른 방법도 고민은 또 좀 하셔야 돼요. 아니면 뭐 적당히 묶어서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? 뭐라든지. 한 문자로 정리해봤습니까?
네, 했다가 지금.
했다 지웠어? 한 문자로 일단은 써보긴 할게요. 그럼 a 세제곱. 그럼 a제곱의 계수는 뭐가 되나요? 마이너스 b 맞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c, 그 다음에 플러스 2bc네.
A 제곱의 계수.
아, a제곱의 계수구나. 그러면은 마이너스 b 플러스 c 되나요? 맞죠? a제곱의 계수. 그 다음에 a의 계수 한번 알아봅시다. A의 계수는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맞죠? 플러스 2bc 이렇게 되죠?
2,
오케이. 그러면은 이거는 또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그러면은 b 마이너스 c의 완전 제곱이 되네요. 이건 b 플러스 c였는데 맞죠? 일단은 계속 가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a가 없는 거. 그러면 b 세제곱 바로 쓸까요? b 세제곱 c 세제곱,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b제곱 c 마이너스 bc 제곱 맞죠? 마이너스 b제곱 c에다가 마이너스 bc의 제곱. 그러면은 다 정리했죠. A 없는 것까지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러모로 고민을 한번 해볼 텐데 A에 관한 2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보통 이렇게 한 문자로 정리해서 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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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했잖아, 맞죠? 근데 그건 어렵단 말이야. 그럼 3차식이면 우리가 조립제법 이런 거 써야 되는데 그것도 좀 부담스럽죠. 그래서 정리는 이렇게 했으나 다른 방법도 고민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쌤 어떤 생각을 해볼 거냐면 이렇게 한번 묶어서 한번 접근을 해보죠. 뭐 그럼 여기서 당장 요거 지금 정리되죠. B-C라는 인수 나오지 않나? B제곱으로 묶어내면 B-C 맞죠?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어내면 또 B-C 있잖아요. 그쵸? 오케이. 그러면은 얘는 B-C에다가 <clears throat> B제곱 빼기 C제곱 이렇게 되네요. 됐어요? 그러면 요거 앞에 두 개, 요거 얘들은 A제곱으로 한번 묶어보면은 A 빼기 B 빼기 C 요렇게 되죠. 맞죠? 그 다음에 그럼 얘들은 지금 가만히 보면은 이거 지금 B제곱 빼기 C제곱이면 합차 공식 쓸 수 있잖아. 그럼 요거 요렇게 되고 요렇게 쓸 수 있거든. 그럼 B-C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공통인수 찾아낼 수 있거든요. B-C의 제곱 마이너스의 B-C의 제곱으로 했더니 이건 A 되겠고, 끝났네. 맞죠? 그러면 또 A-B 마이너스 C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A-B 마이너스 C 해가지고 A제곱 빼기, 맞죠? B-C의 제곱 이렇게 돼요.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하면은 일단 A-B 마이너스 C 합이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되겠고, 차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되겠죠. 그래서 인수인 것은 정답 2번 되겠습니다. 이해됐어요?